감사합니다. 이게 남자야 여자야 도대체? 어? 아니 여자도 아니고 머리를 뭐 이렇게 길렀어? 좀 성 정체성을 좀 확립할 필요가 있어요. 어? 형, 그럼 내가 형을 위해 내가 준비한 게 있어. 가만히 있어. 내가 형을 남자로 만들어줄게 내가. 머리를 붙이고 싶고 뭐 땜빵이 뭐 마음에 안 들던 뭐 근데 나한테 와서 달라 해. 알았지? 나간다.
첫 번째, 형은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왜? 남자든 여자든 말이지, 어? 형이 그렇게 남자가 돼서 말이야, 계집애 같은 헤어스타일 하고 다니면은 굉장히 혐오스러워. 싫어하는 것도 아니야. 혐오스러워한다고. 어? 대중성을 위해 형을 구제해 준 거라고. 어? 두 번째는 중요하면서도 간단해. 만만하니까. 어? 아니 솔직히 PL에서 제일 만만한 사람이 형이야. 어? 난 형 같은 친구가 어떻게 레슬링을 하는지 난 도저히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. 어? 그래서 내가 그날도 질 줄 알고 내가 거기서 그러고 대기 타고 있었어. 어? 그러더니 어? 어이구, 내 예상이 맞았네. 졌잖아 그날. 덕분에 난 쉽게 한 방 먹였지. 어? 다음 경기. 형 다음 경기 상대 나야. 지상 최고의 개성 연출자 진개성. 다음 경기에 내가 지상 최고의 개성 연출을 보여줄게.